아멘이, 만나주세이만나주세이만나주세이 만나주세요, 아멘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세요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나주이만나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세요아이만나주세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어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주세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멘이, 만나주세요, 아세이만이이이만세

चेयरमैन जी राजा

아예 무장하게 하신 거예 아예 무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예 무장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하게요 ইনাহনাত <laughs> আজাৰ <laughs> <laughs> <laughs>